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로마서 이 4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역사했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모니터 스피커가 조금 작은데 안 나오는 건가요? 한번 확인 부탁할까요? 로마서의 핵심이 이제 복음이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십자가 그리고 그 부활의 사건이 우리에게 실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임해서 이 약속의 그 놀라운 선물, 그 실체의 선물이 나타나는 것이 우리에게 무엇이냐면 구원이라는 그런 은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십자가의 사건 자체가 무엇을 말하는 거냐면, 복음이라는 것은 구원받을 수 없는 나를 구원받게 했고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살리셨다, 이런 의미로 우리에게 사도 바울이 복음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의 실체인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이 어떻게 임했는가를 실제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의 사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4장은 이 아브라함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신 구원의 선물, 이 복음의 실체가 구체적으로 삶으로 어떻게 적용됐는가, 그것을 보여주는 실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로마서 4장과 야고보서의 그 2장에 나타나는 아브라함의 사건을 비교하면서 제가 여러 번 여러분에게 얘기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 로마서에 나타난 아브라함과 야고보서에 나타난 아브라함은 같은 아브라함이지만 그 상황과 시대가 다른 아브라함입니다. 지금 로마서에 나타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에서 하나님이 그를 일방적으로 구원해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믿게 했던 초기에 믿음을 가진 초신자 아브라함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의에 이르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야고보서에 나타난 아브라함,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정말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서 이삭을 바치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은 아브라함은 이 로마에서 나타난 초신자 아브라함이 아니라 같은 아브라함이지만 몇십 년 뒤에 지금 하나님을 믿게 된 75세가 아닌 지금 100세에 믿은 아브라함을 나타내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 아브라함에 대한 설명을 해도 로마서에 나타난 아브라함과 야고보서에 나타난 아브라함은 같은 사람이지만 사실은 전혀 다른 사람이다, 이렇게 또 보아야 하는 거죠. 왜냐하면 몇십 년의 차이를 두고 그 믿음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요. 야고보서에서는 100살에 이삭을 바쳤던 아브라함의 행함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로마서와 야고보서는 <clears throat> 충돌하는 책이 아니라, 상충되는 책이 아니라 서로를 보완해주는 책입니다. 로마서는 복음을 처음 믿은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이다, 이렇게 보면 야고보서는 예수를 오래 믿은 신자들이 지켜야 될 삶의 모범을 보여주는 그러한 책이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종교개혁 시대에는 이런 어떤 역사적인 배경이라든지 신학적 흐름에 대해서 그들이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마틴 루터 같은 경우는 이 야고보서가 믿음으로 의에 이른다라는 그 로마서의 교리, 다시 말하면 그 신학에 어긋난다고 생각을 해서 이 야고보서를 읽지 못하게 하는 그런 웃지 못할 일도 있었습니다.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그렇게 불렀어요. 지푸라기 서신이란 말은 뭐냐면 불에 태우는 땔감이다, 이렇게 부른 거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이 로마서와 야고보서는 성도의 신앙생활을 서로 보완해주는, 로마서는 초신자인 <clears throat> 우리들을, 그리고 야고보서는 기신자인 우리들을 설명해주는 그런 책으로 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자꾸 잊어버릴 수가 있겠지만 제가 로마서를 이야기할 때마다 또 야고보서를 이야기할 때마다 이 설명은 꼭 드려서 우리가 이 책들이 함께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고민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문제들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 번 여러분에게 강조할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우리들에게 더 구체적으로 와닿는 책은 로마서의 이 은혜의 책도 우리에게 기쁨으로 와닿고 감사로 와닿지만, 지금 내가 삶으로 더 열심히 보고 어떻게 보면 깊이 있게 생각해야 될 책은 이 야고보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오늘 이제 로마서 이 4장의 말씀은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실체를 보여주는데, 지금 그 증거가 뭐냐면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을 수 없는 중에 믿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누구를 이야기하냐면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예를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나이가 99세 때, 사라의 나이가 89세 때 이 이삭을 낳을 것이라고 약속을 얻게 됐어요.
그런데 이 약속은 사람으로서는 이룰 수 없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창세기 15장 5절에 야 아브라함아, 너 하늘을 봐라. 내가 저 하늘의 별처럼 너에게 많은 자손을 주겠고, 또 바다의 그 모래를 봐라. 내가 그 모래처럼 많은 자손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듣기는 들었지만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한 거죠. 그러다가 99세가 되었을 때 구체적으로 너의 몸에서 아들을 낳으리라고 그렇게 이삭에 대한 약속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에 나온 아브라함, 하나님을 몰랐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은혜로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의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음에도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가나안이란 약속의 땅으로 오게 되고, 그때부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이죠. 여기는 아브라함의 공로나 아브라함의 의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99세의 아브라함에게 <clears throat> 이삭을 주심으로 지금 이삭이라는 생명, 아브라함이라는 영적 생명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처럼 이 아브라함이 가질 수 없었던 이삭이라는 생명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에 선물로 주어졌다는 거예요. 지금 이삭이 보여주는 상징이 뭐냐면, 네가 아브라함아, 네가 처음에 받은 구원의 선물, 그것을 놓치지 말아라. 네가 그 선물을 기억하고 있다라면 오늘 내가 너에게 주는 이삭도 바로 은혜의 선물이고 구원의 선물이다. 너와의 약속을 이루려는 나의 열심이다라고 주님이 설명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 처음에 이 약속을 받았을 때 아브라함은 기분은 좋았지만 우리가 알지만 믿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사라가 그 소리를 <clears throat> 부엌에서 혼자 듣다가 어떻게 하죠? 피식 웃었어요. 에이, 내가 지금 89살인데. 그리고 웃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삭의 이름이 웃음이라는 이삭의 이름을 갖게 된 것입니다. 웃을 수 없는 가정에 하나님이 웃음을 주셨기 때문에 이삭이라는 이름이 되었어요. 이삭의 뜻이 웃음 아닙니까? 또 사람이 이룰 수 없다라고 불신앙으로 생각했던, 그렇게 비웃었던 웃음을 하나님은 진짜 웃음으로, 기쁨의 웃음으로 바꿔준 것이 바로 이삭이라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이 구원을 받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고, 이삭을 지금 아들로 얻은 것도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입니다. 그 모든 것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복음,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선물을 지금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해서 실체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을 우리한테 쉽게 적용한다면 우리같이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 우리처럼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도 하나님께서 지금 은혜로 택하셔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 지금 이 로마서 4장은 생명이 없는 곳에서 이삭이라는 생명을 주신 은혜가 바로 오늘 생명 없이 죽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의 힘이 아닌 주님의 힘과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역사요, 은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로마서가 하나님의 복음을 잘 모르던 로마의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 편지를 미리 보낸 거라고 제가 지난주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기는 믿지만 <clears throat> 그 안에는, 이 로마 교회 안에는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고 복음은 들었지만 그 복음이 나를 살리고 내 영혼을 구원한다는 완전한 은혜에 젖은 것이 아니라 그 은혜가 무엇인가 착한 일을 해야, 아니면 내가 율법대로 할례를 해야, 아니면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정성을 들여야 나에게 은혜가 더 많이 임하지 않을까, 나에게 구원이 더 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람들에게 복음이 무엇이냐를 굉장히 정확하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조건적으로 주신 선물이다. 아브라함을 무조건 구원한 것처럼 갈대아 우르에 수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그 중에 아무런 이유 없이, 하나님께서는 이유가 있으시겠죠. 그러나 우리는 그런 이유도 모르고 아브라함이 구원받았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 수십억의 인구가 있지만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은 나는 이유도 모르고 하나님 앞에 건짐을, 구원을 받은 겁니다. 그게 우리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지금 열매요 약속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은혜는 이렇게 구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루어질, 아브라함의 삶 속에 애굽에 가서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그가 가나안의 연합군과 전쟁을 할 때에도 또 이스마엘을 낳고 하나님과 잠시 멀어졌을 때에도 그리고 그가 조카 롯과의 경쟁에서 그 땅을 양보했을 때에도 하나님은 순간마다 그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그 모든 것들이 아브라함에게 은혜로 주신 삶의 과정이라는 거죠. 그러니 아브라함이라는 지금 모델은 우리에게 아브라함의 믿음이 좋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잘 믿어서 그것이 의로 되었다, 여기에 강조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사람이에요? 은혜의 산물이다.
그는 은혜로 처음부터 끝까지 살아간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붙들어준 그 놀라운 역사로 살아간 사람이다. 그것을 보여주는 증거가 아브라함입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믿음, 그저 하나님이 구원해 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것에 순종했던 그 믿음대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그의 아들 야곱, 그의 아들 요셉과 그 12 형제들, 그로부터 나아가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 역시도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대로 살아가는 백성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의 실수가 뭐냐면, 모세가 율법을 줬을 때 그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이 완전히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 율법은 너희가 죄인이야, 이 율법을 지킬 수 없는 무능한 자야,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아브라함 혼자서 예수를 <clears throat> 믿지 못하고 아브라함 혼자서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듯이 율법이라는 것은 나 혼자서는 구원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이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내 능력으로 안 돼. 나는 죽일 놈이야. 이걸 깨닫는 거예요. 그러면 죽일 놈으로 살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나를 살 사람으로 바꿔주신, 산 생명으로 바꿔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게 하는 겁니다. 내가 무능한 죄인이고 연약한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게 하는 것이 율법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누가 모인 곳이에요? 죄인들이 모인 곳입니다. 가장 악한, 가장 무능한, 가장 연약한 죄인들이 모인 곳이 교회예요. 가끔 교회 와서 뭐 교회가 거룩해야 된다, 교회가 완전해야 된다, 그건 여러분 이론적으로 가능한 얘기예요. 그러려면 여러분 여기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해야 될 삶에 대한 열심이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보답이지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끔 교회가 왜 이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런 얘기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를 믿는 우리는 교회가 그런 것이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당연한 죄인 속에 내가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개인을 스스로 한번 살펴보세요. 내가 완벽하지 않잖아요. 내 마음속에 있는 감정들이 여러분 제어할 수 있고 완벽합니까? 사람도 모르고 나도 모르지만 어느 순간에 내 안에 있는 중심은 하나님이 하시는 죄로 가득 찬 인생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지금 율법이 바로 그것을 깨닫게 하고, 그래서 내가 너무나 무능하기 때문에 엎드려 하나님을 붙잡게 하는 것이 율법의 역할이에요. 근데 이스라엘은 거꾸로 생각을 한 거죠. 이것을 지켜서 내가 구원을 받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지킬 수 없으니까 자꾸 그 법을 고쳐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고칠 수 있는 법으로 약간씩 약간씩 개조해 나가는 겁니다.
안식일을 완전히 지킬 수 없으니까 지킬 수 있도록 안식일을 규례를 자꾸 만드는 거예요. 뭐 하루에 4km 이상만 걸었지 않으면 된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이 보여주는 증거가 뭐예요? 우리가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 살자. 그거는 야고보서의 증거입니다. 로마서의 증거는 그게 아니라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무능하지만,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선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역사를 베풀어 주셨다. 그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 오늘 이 로마서와 4장에 나타난 아브라함의 목적입니다. 오늘 놀라운 건 생명이 없는 곳에 이삭이라는 생명을 주신 것처럼 생명을 얻을 수 없는 우리가 이 은혜로 생명을 얻었고 여전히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내 인생 속에 계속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끔은 그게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 고마워서 우리가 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거잖아요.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어디 우리 기도했지만 선교를 가는 것이고 구제를 하는 것이고 내가 교회 와서 봉사를 하는 것이고, 그거는 은혜의 선물에 대한 감사의 마음인 것이지 그걸 통하여 무엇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우리 기억하면서 지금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은혜의 선물, <clears throat> 그를 구원하시고 이삭까지 주신 그 선물은 오늘 우리에게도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는 약속의 실체입니다. 오늘 내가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아브라함처럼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clears throat> 이 구원의 선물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믿음으로, 이 은혜로 하나님, 나는 죄인이지만, 나는 무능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니 이 약속의 은혜를 내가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무엇인가 잘난 것처럼, 남보다 내가 좀 더 괜찮은 것처럼 그렇게 스스로 넘어지지 말고 정말 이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내 아들조차 낳을 수 없는 그런 아브라함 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 주님의 은혜에 붙들려 사는 우리 인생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오늘도 이 은혜에 감사하고 기도하는 귀한 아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이 말씀 의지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